전주지법 형사사단도 김선용 부장판사는 26일 차량 30여 대의 유리창을 깨고 금품을 훔친 혐의로 기소된 박모 씨에게 징역 10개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다고 밝혔습니다. 재판부는 보호관찰을 받을 것과 사회봉사 120시간도 명령했습니다. 박 씨는 지난 2월 18일 오전 3시 45분께 전주 시내 길가에 주차된 승용차의 유리창을 돌로 부순 뒤 20만 원 상당의 금품을 훔치는 등 같은 수법으로 9개월간 31차례에 걸쳐 범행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. 그가 훔친 금품은 1,900여만 원에 달했으며 물건은 인터넷 중고 사이트를 통해 처분됐습니다. 이렇게 마련한 돈은 유흥비와 생활비로 사용됐습니다. 이에 대해 김 판사는 피고인이 반복적으로 범행을 저질렀고 피해자도 많지만 상당수 피해자와 합의해 피해를 변제했다며 가벼운 벌금형 외에 처벌받은 전력이 없는 점 등을 고려해 형을 정했다고 판시했습니다.